안녕하세요, 위뷰입니다. 여러분, 지난번에 방송 때 볼가노스를 한 분이 잡아달라고 하셨는데 어, 제가 깜빡 잊고 안 잡았어요. 그래가지고 지금 보여드리려고, 잡는 거 보여드리려고 지금 잡으러 가고 있습니다. 아, 소재도 필요하고 겸사겸사 가고 있어요. 근데 익룡이 이상한 데다 떨궈줬다. <laughs> 여기 어디지? 볼가노스가 어디서 나타나는지가 기억이 안 나는데 여기였던 것 같은데 여기로 가봅시다. 이상한 데 떨궈졌는데 오히려 가깝네요. 쿨러 먹어야 되는데 쿨러? 나 쿨러 안 가져온 것 같다. 오! 방금 볼가로스 아닙니까? 오! 맞구만. 쿨러를 먹고 와야 될 것 같은데요. 보급품에 쿨러 있어가지고 그냥 출발했는데 익룡이 엄한 데다 떨궈가지고 어떡하지? 너무 많이 단다. 너무 많이 단다. 갔다 옵시다. 일단 볼가로스 만났고 집에 갔다가 금방 옵시다. 별로 안 머네. 보급 상자 있지. 하나 있네요. 멀티하면은 네 세트가 있는데 한 세트밖에 없죠? 식사는 조사 거점에서 하고 왔어요. 그래서 지금 바로 가면 되고, 볼가로스를 제가 지금까지 한 번인가 두 번밖에 안 잡아봤습니다. 그래서 뭐 제 헌터 노트에 약점 같은 게 표시가 안 돼 있었는데 뭐 뻔하죠. 뭐 수속성으로 때리면 되겠죠? 그래서 수속성으로 세팅해왔어요. 어! 볼가노스 만났습니다. 오는 중에 뭘 맞아가지고 체력이 많이 달았는데 약간 회복 좀 하고. 볼가로스 월드 와서는 별로 안 잡아봤어요. 왜 안 나오니? 나와. <laughs> 나와야 싸우지. 저 두 발로 걸어다니거든요? 물고기 치고. 아, 이동하나봐. 아, 따라갑시다. 맵에 바젤기우스 있나보다. 싸우고 있는데 또 오겠지? 가자! 가자! 아, 아, 아. 어, 꼬리치기. 분명 꼬리도 약점일 거야. 그렇지. 맞아라. 데미지 잘 들어가고. 나 쿨러 안 먹었나? 아, <laughs> 잠깐만. 쿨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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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쿨러. 아, 선생님. 쿨러, 나 쿨러. 아, 쿨러 안 먹었네. 그래서 체력이 많이 달았네. 아, 그 녀석이다. 그 녀석이 나타났다. 오, 폭탄이나 좀 떨궈주고 가지. 나한텐 걸음탄이 있습니다. 와, 폭탄 떨군다. 야, 받아라, 걸음탄. 안 맞았어. 더러운 놈.
와, 데미지. 용암 맞았나? 백오십씩 뜨네. 뭐야. 간다 간다 간다. 됐죠? 잡아봅시다. 머리! 머리! 그렇지? 꼬식이다. 피해주고 머리샷! 머리샷! 한번 더 머리샷! 포효도 하나요? 분노했어, 분노했어. 수속성이 약점이 아닌가? 머리 맞추고 맞겠지 뭐. 지느러미 약점인가? 아, 전에 그랬던 것 같은데. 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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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아, 얘 또 유턴을 합니다. 이렇게 막 파고들면서 땅에서 꿈틀꿈틀대면서 유턴해서 막 쫓아와요. 유도성룡이에요, 유도성룡. 주라토도스라고 황야에 저런 몬스터 있잖아요. 하지만 걔가 화산에서 자라면서 어, 더 강하게 자란 거죠. 용암에서 자라났으니 얼마나 더 세겠어. 아짜! 저도 많이 안 잡아봐가지고 자꾸 놓치는데, 화살을 화살을 못 맞추는데. 나와라. 꿈틀? 어어어. 주라토도스랑 비슷하네요. 그렇지. 그렇지. 쏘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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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쏘고. 아! 오케이. 부파 됐어요. 머리 부파인가? 벌써? 유실물이 있습니다. 꿀템 주나? 눈물방울. 한번 꿈틀하고 그 다음 점프. 오오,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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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우라가기. <laughs> 니가 바젤기우스야? 아! 왜 왜 왜? 오, 싸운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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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싸운다. 오, 쐈어. 용암 용암 부분 쐈어. 아, 날 맞추려고 그러지? 오, 때렸죠? 둘이 안 싸우네. 싸운다 싸운다. 우라간킹이 계속 시비를 걸고 볼가노스는 뒤로 빠지네요. 자꾸 나한테 온다, 볼가노스는. 그렇지. 어우 예, 아우 예. 쫓아낼까?
넘어졌어. 아, 꼬리 데미지 안 들어간다. 어디가 약점이야? 이 지느러미 아닐까? 어, 머리. 근데 머리가 도입하게 되면은 수속 데미지가 잘 안 들어갈 수 있어요. 어, 우라강킹 때린다. 둘이 싸운다. 아, 수속 데미지가 잘 안 들어가요. 아, 이 용암이 묻어있는 부위는 수속성으로 데미지가 잘 들어간다. 으아! 말하자면 계속 약점이 바뀌는 거죠, 위치가. 어, 돌진할 것 같은데? 아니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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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 갔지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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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라강님 부파 나이스. 아, 둘이 잘 안 싸운다. 어, 싸운다? 오, 싸운다. 머리, 머리, 그렇지. 아, 저 몸에 빨간 부위를 맞춰야 된다. 요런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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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그렇지. 좋았어. 우라강킹 가시고. 아저씨 좀 가세요. 걸음탄에 쏘자. 우라강킹 걸음탄 쏴가지고 맞추세요. 아! 난장판이네 진짜. 아, 얘도 가네. 음! 왔습니다. 여기가 약점이구나. 그렇지. 점프샷. 나이스. 호! 용암 던질 때 땅에 터질 때 범위가 좀 넓은 것 같아요. 좋아. 아, 바젤 또 나왔어요. 아, 안돼. 오, 쏟는다. 폭탄 쏟았다. 바젤한테 똥을 던져서 오케이, 맞췄다. 금방 갈 겁니다. 볼가노스랑 일 대일로 붙자. 온다! 맞추고 맞추고. 오호. 아!
비켜, 잡몹. 아, 쟤네도 잡아야 되는데. 저 잡몹들 소재가 좀 필요하거든요. 뭐 만들 때 들어갑니다, 재료가. 아, 겁나 이렇게 때리면 되겠는데, 그냥? 장사로? 제가 너무 꿈틀대니까 그게 좀 까다로운데요. 장사로 마시면 되겠다, 그냥 이제. 꼬리치기! 아! 온다. 아, 까다로워. 자꾸 들어가니까. 이거 들어가면 이거 자동 조준이 안 되네요. 십자가 뜨면서 이렇게 보는 거, 이거. 이게, 이게 안 된다. 위치 추적이 안 됨. 오파, 오케이. 오, 예. 머리. 약점은 머리. 으, 으, 으. 으. 아, 진짜 더러운 몬스터네, 이거 잡기가. 오, 용암. 체력 회복, 체력 회복. 어, 기억난다, 기억난다. 다, 다 왔어, 다 왔어. 다 왔어. 함정 걸어볼까? 걸어볼까? 걸고요. 걸렸죠? 기어갈 때는 포획이다. 오케이. 지금 밑에 해골이 안 떠요. 얘 별로 제가 많이 못 잡아가지고 포획 타이밍 잘 안 뜨는데 기어가는 거 보면은 포획을 해줘야죠. 아, 자러 가는 거 기다렸다가 포획하지 않아가지고 금방 잡았고, 이렇게 해서 잡았습니다. 여러분, 다음에는 무슨 몬스터를 잡아볼까요? 댓글로 써주시면 그거 잡으러 제가 떠나겠습니다. 여기까지고요. 다음 영상으로 또 뵙죠. 그럼 이만!